자, 그럼 방을 다시 만들고.
아, 카이저님 쉔 도발 라인전 끝나고 잘했는데, 와.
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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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대.
아, 아쉽다. 중간에 좀 많이 비볐는데.
그러니까 칠 대 칠일 때, 칠 대 칠에 글골 삼천일 때는 진짜 막상 막하였는데 한타 두 번을 다 져가지고 십육 대 칠이 되는 그 상황이 되면서 완전 쫄딱 망했어요.
아, 근데 조합을 봤는데, 진짜 후반 가면은 절대, <laughs> 절대 녹일 조합이 안 나와서.
그러니까 애초에 픽도 후반 가면은 질 수밖에 없는 픽인데 그래가지고 초반에 판테온이 잘 커버는 했지만 하지만 말 그대로 의미 없다는 거.
응.
모르가나 엠브이피? 뭐 수아봉이 주고 싶다고 그 주는 거 아니니까. <laughs> 모르가나 잘했죠. 근데 엠브이피 음,
엠브이피는 부수성 줘야 될 것 같아.
그렇죠. 멘탈 케어도 잘했고 저 정도면은 멘탈 터진 만도 했는데.
응. 그, 초반에 갱 당했는데도 잘 복구했고, 딜도 잘 나왔고. 근데 저쪽은 솔직히 호롱 빼고는 다 괜찮았어요. 데스도 별로 없었고. <laughs>
음. 레드팀 지금 있는 이제 블루팀은 준비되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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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세요. 혹시 게임 시작하고
아, 여기 미드 할 사람이 없어서 그런가? 아리타운이 차라리, 아, 정글 하실 분. 지디엠 정글 보내고, 웅리타운 저기, <laughs> 타비즈 좋아하시는데 타비즈 보내고.
그거 오바입니다. 제가 보기에는 지금 레드팀 이 팀은 아리타 정글, 지디엠 top, 그리고 아니 아니 카이지어 top, 그리고 미드 지디엠, 그리고 제다이용이랑 웅리스타가 bottom에 가야 돼요.
미드가 없어요. 아, 아,
제다이용 서포트 하거든요.
아, 그래요? 음,
서포 미포 하면 되잖아요. 서포 미포. 원래 서포 원래 원딜 유저긴 한데 뭐 어쩔 수 없으면 서포트 해야 서포트 하는 거지.
어, 그게 제일,
옛날에 할 수 없다고 지난번 경기처럼 이상이 신나 신나 같은 사람을 서포 보내는 거는 그냥 한 명 없이 게임하겠다는 얘기예요. 그거는. 아, 게임을 못한다고 서포 보내는 게 난 세상에서 제일 싫어. 못하는 사람은 서포 보내지 말고 잘하는 사람을 서포터로 보내라고. 어이가 없네 진짜. 못한다고 서포트 보내가지고 씨발.
아, 근데 아까 조합 괜찮네요.
카이지온님이 top 가고, 지디엠이 mid 가고.
음. 원래 top 정글 mid라고 하니까, 아, 정글 top mid라고 하니까.
근데 지디용이 mid에서 모르가나 정도밖에 안 하시지 않나요?
아니면은, 아니, 근데 지디엠은 지금 요번 리그에 와서는 본인의 포지션을 잘 지키고 있어요. 무리도 하지 않고, 어쩌다가 이제 잠깐 잠깐 실수하는 게 있지만 그건 어쩔 수 없는 거니까.
음.
근데 라인전 자체는 안 터지고 잘하니까.
그렇죠. 잘 가지고 있어요.
아, 또 이 부스송의 단점, 장, 단점이, 단점이 상대팀이 잘해도 거기서 그만 못해도 거기서 그 반반이 항상.
<laughs>
그러니까 상대팀이 나보다 못하면은 막 찍어 누르는 그런, 그런 사, 그런 스타일이 아니라서 그냥 mid 가서 그냥 같이 놀면 돼요.
아, 저 카이사는 누구 저격ban이지?
그걸 모르겠어요. 카이사가 내가 보기에는 지금 아니야, 제다이용도
있다.
아, 아, 제다용이구나, 제다용.
카이사를 좀 했었던 것 같아요.
제다용 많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제다이용 성격상 카이사는 포지션 잡는 게 존나 중요한데, 음.
어, 카이사네? 제다용 저번에 봤는데 카이사 most 일 위던데? <laughs>
그러면 그래서 카이사 ban하는 거네. 이러면 이제 자기 most가 ban당했다 그러면은 포지션을 바꿔서 가는 거죠.
어,
나, 나서스를 또
저기 무조건 top 삼,
예.
살려주네?
어, 모르가나 선pick.
해야죠. 모르가나 좋았는데.
모르. 벨코트 괜찮아.
모르가나,
다시.
어?
내가 가.
모르, 모르가나 선pick하면 저희 짤짤이 서포터한테 되게 두드려 맞을 가능성이 높아요, 요새. 카르마 이런 게 요새 핫해가지고.
근데 저쪽에 서폿이
근데 제다용이 서포 가야 돼.
짤짤이로
제다용이 서포 가고 십일을 뺏어 와가지고 하면 돼요.
음, 나쁘지 않네요.
십일을 미포하면 되잖아. 얼마나 좋아. 라인전 견제도 되지. 라인 잘 밀지.
아, 이거 모르가나 선pick이 그거네. 지디엠이니까 모르가나밖에 안 하니까 모르가나 뺏어와라. 그런 걸 수도 있겠네요.
아, 지석스 나오나요?
아, 나서스. 요번에 이쪽에 갖고 왔죠.
아, 그 모르가나 선픽이 일 타 이 피네. 그러고 보니까.
네, 그렇죠. 일 타 이 피죠.
유미? 유미?
어, 유미.
일단 포지션은 바꾼 거, 바꾸는 거 같죠?
어, 유미가 Q가 좀 nerf가 좀 많이 됐죠, 이번 데미지가.
몰라, 난 유미는 별로 안 좋아해서.
유민 나도 싫어해.
유미가 Q 너, 데미지 nerf 됐는데, heal, heal은 오히려 buff 됐어요.
아, 그러니까 히, 저게 유미가 개짜증나는 게 죽을 놈을 때렸는데 안 죽어. 쟤 때문에.
<laughs>
<laughs>
그 유미 거의 필ban이죠, 요새. 있어, 있으면 너무 귀찮으니까.
지금 제가 보기에는 카이저님이 mid를 가거나 정글을 갈 것 같아요. 안 그러면은 지금 어, 정글이 원래 most pick이 정글, most 포지션이 정글이니까 정글
정글을 카이저님 미드 가고 아리타, 아리타 지금
음,
가고, 어, 리타가 mid 쓰면은 되니까.
가야 돼.
아, 그렇죠.
아, 아니네. 그냥 정글 가네.
맞, 맞네. 정글 가고
아, 정글 가는 거야. 아, 나 지금 뭔 소리 하는 거냐 <laughs> 지금.
아리타가 미드 가야 돼, 이번에 진짜.
음.
오, 아트록스,
아리타가 mid 가고 웅리스타가 이제 지홍이 원딜 가고. 아, 완벽했다. 거의 김동준급이었다.
자르반, 자르반, 자르반?
음.
자르반 그건 별론데, 지금.
세주가, 세주가 나을 것 같은.
리신? 아, 보여줘야지, 리신.
아, 빼고가 막,
아, 리신 같은 거 보여줘야죠.
세주가 좀 더 팀적으로 괜찮았을 것 같은데.
근데 내가 보기에는 근데 픽을 이렇게 할 거였으면은 상대방이 잘하던 십일을 이런 걸 뺏어오는 게 나쁘, 좋지, 좋은데. 지홍이 십일을 안 하나?
봐봐, 지금. 페로 사 밴이야, 지금 사 밴. 호로마. <laughs>
<laughs> 오, 모데카이저.
따지고 보면 육 밴이죠. 지서스 뺏어왔으니까. 녹화되고 있는 건가?
호롱, 호롱 퀸밖에 안 남는 거 아니야, 이러? <laughs> 퀸도, 아, 퀸도, 아, 퀸도 밴했네.
퀸, 밴했잖아.
뭐 남았냐, 이러?
음. 비동준 좋았다. 하, 완벽한 분석.
갱플? 갱플 하시나?
내가 보기에는 지, 지홍이 이번 리그 첫 번째 경기 때 십일이랑 그 하여튼 십일로 no death 경기로 되게 잘했거든요? 본인이 저 사람이 이, 우리 딴지 리그에서 다른 사람들이랑 게임을 막 하다 보니까 자기도 점점 이제 원래 실력이 없었는데 더 하향 평준화 되고 성격도 약간 딴지화 돼가고 있어.
<laughs>
<laughs>
어, 이즈리가 밴했어요.
어?
네?
아, 아리타 원딜.
어, 뭐지?
그래! 이것도 있었지, 아리타 원딜. 근데 내가 보기엔 우니스타 저분 미드는 좀 아닌 것 같던데.
어, 호롱, 일라오이.
근데 아리타 원딜을 하면은 서포터가 원딜과 그게 잘 맞아야 돼요.
일라.
쟤는 되게 공격적으로 라인에서 뭔가 하려고 하는데 서포터가 안 맞으면 멘탈이 그냥 훅 무너지는 스타일이라 쟤도.
리타운 그리고 혼자 할 거면은 이지 있어야 되는 게 없어요. 뭐 하려나?
아, 이즈를 밴했네?
루시안? 근데 이즈는 웅리스타운도 많이 쓰니까, 어, 루시안.
어. 아, 루시안 유미 좋죠. 루시안 유미. 이거 핫한 픽 아닙니까? 루시안 유미? 솔직히 유미는 가만히 이게 타고만 있으면 되잖아.
트리스, 트리스타나 유미가 제 유타지.
아, 이게 트타는 에이씨. 아, 근데 부스송도 오리아나 잘했었어요.
요새 핫했는데. 오, 유미는 점화, 점화 탈진이 낫죠.
부...
더블 일보다.
근데, 힐, 힐?
투일은 안 좋아요.
그렇죠. 아, 원래 아리타가 진짜 라인전에서 존나 공격적으로 하는데 서폿이 안 받쳐주면은 삐쳐가지고 게임 제대로 안 해, 이제.
어, 자. <laughs> 비, 비춰.
어, 아직 삐질 나이야. 일단 지금 음.
아, 근데 하필 십일이라, 십일가 모르가나랑 맘먹고, 나 그냥 우리 타워 확인할게 이런 식으로 가면은 뚫기가 좀.
아니야. 근데 이게 bottom 라인전 딱 보면은 모르가나가 만약에 Q를 쓰잖아? 그러면 시비르는 절대 앞에 와서 라인을 못 먹어요.
어, 그렇죠.
예. Q를 쓰는 순간 루시안은 이 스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Q 쓰는 순간 바로 앞대시 해가지고 유미 Q랑 맞추면은 두들겨, 두들겨 맞고 집으로, 아, 뒤, 뒤로 빼야 되는 상황이라서 모르가나 Q가 진짜 중요해요.
근데 보통은 더블,
지금 bottom 라인전은.
루시안.
미드야 뭐 어차피 부수송이 옛날부터 오리아나를 되게 많이 했고 잘했는지는 잘 기억이 안 나요. 하여튼 어쨌든
예전에 부수송 말자 잘했어.
아, 말자는 잘하고 못하고 어디 있습니까? 말자라는 챔피언이? 이 그게 있어요? 그냥 스킬만 누르면 되는 거 아니야 그거.
있어요. 아, 그래도.
어, 어쨌든
예.
근데 이게 유미가 차라리 점화 말고, 아니, 탈진 말고 힐 점화 이런 거 들면 좋은데, 아니면 루시안이 텔을 들거나.
아니, 루시안이 텔 되면 힐, 네, 탈진된 게 낫고, 루시안이 힐 들었으면 그냥 점화 탈진된 게 나아요.
근데 투 힐 뭐 어, 어쨌든 잘 되겠죠. 요거는 이제 블루팀은 이블린이 약간 히든 픽인 것 같은데 이블, 이블린이 어떻게 하느냐.
결국 이블린.
아, 저는 아직까지 저 이블린의 그 매혹이 진짜 아직까지도 뭔지 모르겠어요.
근데 자르반이
왜 맞는지 모르겠어.
그거 하트 뜨고 안 맞아도 평타, 그 스킬만 맞아도 매혹 맞는 거랑 똑.
그러니까 그 스킬, 아니, 매혹이 그 알이 매혹처럼 뭐 날라오는 게 있다는데 한 번도 제대로 그 투사체를 본 적이 없어가지고 왜 맞는지 몰라.
그 하트 뜨면은 이블린 있는 방향으로 이렇게 쐐기 모양 방향 뜨죠.
아, 그러네. 지금 채팅창에 깨봉이가 얘기하는 것처럼 루시안이 정화를 들면은 진짜 라인전 공격적으로 할 수 있는데 솔직히 이 렙, 이 렙부터 씨에스 deny 시킬 수 있어요.
음, 그러면은 저기 서포트가 호흡이 제일 중요하죠.
어, 그, 어. 아니 솔직히 유미인데 무슨 서포트 호흡이 뭐가 중요해. 그냥 타고만 있으면 되는데.
아, 근데 그런 사람 있거든요. 점화, 점화 다 붙고 난 다음에 힐 써주는 사람도 있어요. 붙기 전에 써야 되는데, 교전 전에.
그치. 교전 전에 이제 잡을 것 같다 싶으면은 힐을 쓰면서 이제 싸우는 게 좋긴 한데,
에, 에, 그런 거는 좀 호흡이 필요하거든요. 이제 유미가,
근데 어, 투힐을 들면은 저거 효과가 반감되는 거 아닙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투힐은 별로 안 좋아. 차라리 예, 루시안이 정화나 뭐 텔 아니고 이런 거면 유미가 해도 되는데.
어쨌든 자르반, 자르반 기대됩니다. 솔직히 이쪽 어 왼쪽 블루팀 다 뚜벅이라서 자르반 궁 들어가면은 그 안에 이제 다 두들겨 맞는 거예요.
어쨌든 이블린보다는 양을 두드려 맞다가 오리 궁 맞을 것 같기도 하고.
에이, 오리아나 궁은 무조건 피해야 되는 겁니다. 스, 이 게임 하다 보면은 무조건 피해야 되는 스킬이 있어요. 그것만 기, 그것만 보고 있다가 피하면 돼요.
본인은 왜?
아, 나는 말파 궁도 피합니다. 음. 말파가 궁 쓰기 전까지 한타를 안 하는 거지. 그냥 아차, 아싸리 싶으면 그렇게 해도 돼요. 중요한 스킬 저거 맞으면 죽을 것 같다 스킬 있으면은 아 그거 나 그거 쓸 때까지 그냥 한타 안 하면 돼.
아, 미드 라이즈라.
일단 뭐 미드 미드가 라인전 우세를 누가 가져가느냐가 게임의 흐름을 좀 잡겠네요. top이야 뭐 어쨌든 어
top은 일라 일라오이가 이기겠죠.
근데 이제 뭐 자르반 갱 이게 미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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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글 역시 역시 미드 정글 싸움이 되겠네요.
아, 근데 왠지
요즘에 엘씨케이도 항상 그러더만 미드 정글 싸움 뭐.
아니면은 top이 좀 버텨주고 미드 최대한 뭐 한 육 대 사.